네 속시 뭐야?
아, 뭐였지?
나를 좀 봐주면 안 돼? 아, 우리 너무 예쁘다, 그치?
그니까. 아, 잘 나오네.
진짜 잘 나왔다.
어, 인정.
너무 예뻐.
응.
우리 이거 오래 가자.
그래. 동기수 너무 잘생겼는데.
<laughs> 동기수 얘기하지 말랬지. 우리 같이 때 우리 얘기 해야지.
응, 쟤네 뭐야?
야, 찍자, 찍자, 찍자. 야, 이거 올릴까, 올릴까? 야, 올리자, 올리자, 올리자. 오케이.
얘네 동성애자래. 킥.
내가 잘못한 거겠지? 그래, 친구들이 이상하게 보는데. 쪽팔리게 울 자격도 없어. 헤어지자 해야겠다. 우리 헤어지자.
아니, 그게 무슨. 사랑아. 힘들면 마음껏 울어도 돼. 야, 동성애자 뭐 잘못한 거야? 사람마다 입맛이 다 다르고 좋아하는 게 다 다르듯 처음 같이 가도 그냥 다른 것뿐이지. 야, 네가 움츠러들 필요 없어. 우는 건 쪽팔리는 게 아니야.
고마워.
수진아, 미안해. 내가 생각이 짧았어. 애들 시선 때문에 우리 사이가 망쳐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. 우리 다시 만날까?
그래, 그러자.
이젠 슬픈 땐 슬프게 마음껏 울어야지.
이처럼 우리나라의 사회적 소수자들은 자신들이 다른 사람들과 조금 다른 것임을 인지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에 의해 작아지고 더 작아지며 죄책감을 느낍니다. 심지어 이들은 사회의 시선에 대응하는 것이 쪽팔리고 잘못한 것이라 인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람마다 여러 차별을 받고 있는 모든 분들께 자신의 감정과 의견에 당당해질 수 있길 바라며 이 시를 바칩니다.